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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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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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따뜻한 햇살처럼 언제나 내 곁에 항상 계셨죠. 내 맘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님 뜻 순종할래요. 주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 같은 마음이길 기도해. 주님의 말씀이 나의 기쁨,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이번 주 한 주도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주님 사랑과 부모님의 사랑으로 성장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자라는 것이 보이진 않는 것 같지만 매일 조금씩 성장하고 있듯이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에도 주님을 향한 마음이 조금씩 자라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전하시는 말씀을 들으며 친구들이 믿음과 지혜가 자라나게 하시고 이 친구들이 우리나라의 다음 세대들을 위한 담대한 자녀들로 자라나게 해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동안 주님이 친구들의 귀를 쫑긋 세워주시고 친구들 귀에 말씀이 들리고 그 심령의 말씀이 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하나님의 구원은 오직 은혜로 받아요. 그러면 살아남은 사람들과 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이방인들이 나를 찾을 것이다. 이것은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이다. 사도행전 15장 17절 말씀. 아멘. 샬롬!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벌써 가을이 찾아왔어요. 산이나 들판의 나무들이 울긋불긋 물들어가고 있어요. 아름다운 세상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요. 우리 친구들 회의를 해본 적 있나요? 가족과 함께 여행을 갈 때 서로의 의견을 듣고 함께 정하는 거예요. 어디로 갈지, 무엇을 가지고 갈지 이렇게 함께 생각을 나누고 가장 좋은 것으로 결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회의는 왜 하는 것일까요? 맞아요. 싸우지 않기 위해서, 하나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회의를 해요. 오늘 말씀에서도 많은 사람들의 생각이 다 달랐어요. 이들은 과연 어떻게 정했을까요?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회의가 되었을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슝슝! 여기는 안디옥 교회예요. 안디옥 교회에는 예수님을 믿는 이방인들이 많아졌어요. 이방인은 유대인이 아닌 다른 여러 민족이에요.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에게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가르쳤어요. 여러분, 구원을 받고 싶다면 꼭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이 얘기를 들은 이방인들은 속상했어요. 아니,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고 했는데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야? 유대인들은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고 왜 우리는 율법을 지켜야 하는 거지? 에잇!
이 모습을 지켜보던 바울과 바나바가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에게나 구원을 베풀어 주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것처럼 이방인들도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바울과 바나바를 예루살렘으로 보내어 장로들과 사도들에게 물어보기로 하였어요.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장로들과 사도들이 모두 모였어요. 회의가 시작되었어요. 바울과 바나바가 말했어요. 안디옥 교회에서 이방인들의 구원에 대한 문제가 생겼어요. 모세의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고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것과 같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을 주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가 율법을 지킨다고 구원을 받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것입니다. 그러자 장로들이 말했어요. 그런데 이방인들이 교회에 와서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많은 문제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들이 마음대로 율법에서 금지한 음식을 먹거나 행동을 하면 교회는 어려워질 수 있다고요. 그러니 율법을 지켜야 해요. 사도들과 장로들, 바울과 바나바는 서로가 자신의 말이 맞다고 주장했어요. 옆에서 가만히 듣고 있던 베드로가 일어나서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이방인을 차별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이방인들에게 그런 어려움을 줄 수 있나요? 그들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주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사실을 믿어요. 베드로의 말을 듣고 있던 사람들이 베드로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베드로의 말이 맞아. 사람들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때 회의를 진행하던 야고보가 일어나서 말하기 시작했어요. 형제 여러분, 구약의 예언자들의 말도 베드로의 말과 같아요. 이방인을 포함한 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것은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께 돌아온 이방 형제들을 괴롭히지 말고 우리 그들에게 편지를 씁시다. 야고보는 이방인들에게 전할 편지를 썼어요.
이방 형제 여러분, 우상에게 바쳐진 더러운 음식을 먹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삶을 살아가기를 부탁드립니다. 이것 외에 그 어떤 것도 바라지 않는 것이 바로 성령님과 우리의 생각입니다. 야고보가 편지를 쓰자 그곳에 있던 모두가 한마음으로 기뻐했어요. 이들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을 모두 한마음으로 같이 정했어요. 하나님의 구원이 오직 은혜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함께 기뻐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맞아요. 성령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구원받는 방법은 무엇이라고 했나요? 율법에 적힌 많은 법을 지켜야 한다고 했나요? 아니에요. 바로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어요. 나와 모습이 다르다고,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저 친구는 안 돼? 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누구나 공평하게 똑같이 구원의 은혜를 주셨어요. 구원은 착한 일을 많이 한다고 받는 것이 아니에요. 키가 크다고, 또 예쁘다고, 멋있다고 받는 것이 아니에요. 구원은 오직 예수님을 믿을 때 은혜로 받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한없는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해요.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는지에 대해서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착한 일을 많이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지금부터 찬양하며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요.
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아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